윤석열 정부 폭주, 유기홍이 견제합니다. 유기홍은 용맹한 투사이자 민주당 삼선 중진 국회의원으로서 윤석열 정부에 맞서 싸웠습니다. 윤석열 정부 민생 파탄, 외교경제 참사, 검찰 독재를 좌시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어렵게 홍범도 장군 유해를 모시고 왔는데 카자흐스탄 고려인 사회가 통곡하고 있습니다. 괜히 보내드렸다. 저렇게 욕보일 줄 몰랐다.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에 이렇게 거짓말을 일삼았던 도쿄 전력이 제공한 자료에 주로 기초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리겠습니다.
알 수 없는 자료에 의한 그 과학을 믿으란 말입니까? 어떤 역사적 심판을 받게 될지 역사의 앞에 옷깃을 여미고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기홍은 혼란스러운 윤석열 정부의 교육도 바로잡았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폭주를 강력하게 견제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넘어갈 수가 없어요. 이동관 특보 아들의 학교 폭력 문제가 언론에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슈로 이슈를 덮은 것이죠.
이재명 당대표와 함께합니다.
이상민 장관님, 지역사랑 상품권 왜 그렇게 반대하십니까? 세간에서 얘기하듯이 이게 이재명표 예산이라서 반대하는 겁니까? 너무 걱정된다고. 아마 다 같은 심정일 거예요.
민주 승리의 봄, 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관악구 청림동 산동네 자취방에서 서울대를 다니던 이십 대 유기홍. 전두환 신군부 합동수사본부에서 사십 일간 고문을 받으며 교수의 꿈 대신 민주화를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십구 대 국회에서 전두환 추징법을 발의해 전두환의 재산을 추징했고 이십일 대 국회에서 미납 추징금 환수를 위해 다시 한번 법을 발의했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민주당에서 한 길을 걸었습니다. 김대중의 위기 극복, 노무현의 개혁 의지, 문재인의 촛불 정신, 이재명의 실용 정치까지. 서울의 봄 주역이자 광주 민주화운동 국가유공자로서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민주 승리의 봄을 만들겠습니다. 관악구민과의 약속을 지킵니다. 안녕하세요. 구민에게 한 발짝 더 다가가는 유기홍입니다. 코로나 이후 골목골목 다니며 관악 주민 의견을 현장에서 직접 들었습니다.
관악을 더 젊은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청년의 목소리가 반영되는 관악. 당선 직후 관악을 교육특구로 만들겠다 약속했고
유기홍입니다.
지금까지 유기홍은 많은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학부모 간담회를 꾸준히 열어 소통하며 현장의 수요를 교육정책과 예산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삼선 중진 유기홍은 힘이 있습니다. 유기홍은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으로 참여해 관악 예산 확보에 주력했습니다.
관악 에스밸리는 서울대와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있는데 좀 더 적극적인 지원 방안에 대해서 좀 강구해 주시겠습니까? 서부선 경전철은 은평구 새절에서 시작해서 신촌, 여의도, 노량진, 장승배기를 거쳐서 서울대 입구 전철역, 서울대까지 가는 노선이고요. 도림천과 인접한 봉천천, 침수 어르신들의 소득을 좀 보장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부의 지역사랑 상품권 삭감을 막아냈습니다.
지역화폐.
관악구 축구장 예산도 확보했습니다. 관악의 변화. 서울대 여의도 약 십육 분 시대, 신림선 경전철 개통, 이제는 경전철 서부선, 미스터 서부선이라고 불러주세요. 벤처기업 발굴 육성 해외 진출 지원까지 관악 에스밸리, 관악구는 이제 천 개 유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살기 좋은 이공삼공 청년도시, 서울대 입구역 역세권 청년주택 완공, 관악 청년청 개관, 관악 주민에게 더 나은 진료를, 보라매 병원에 스물두 명의 서울대병원 우수 의료진 충원, 자연과 휴식을 더 가까이, 봉천천 생태하천 복원, 유기홍이 공약한 사업들이 척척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기홍의 부친께서는 육이오 화랑무공 훈장을 수여한 전쟁 영웅이십니다. 나라 발전을 위해 희생하신 어르신들의 노년이 편안한 삶을 위한 터전이 관악구가 될 수 있도록 유기홍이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언론과 전문가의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유권자와 시민단체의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 감사패도 받았습니다. 유기홍은 더 많은 변화를 꿈꿉니다. 힘있는 중진 국회의원으로 관악 발전을 위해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곁에 함께하는 유기홍입니다.